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2014년식 스포티지 R 차량입니다. 어제 출근길에 보니 오른쪽 라이트가 나갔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어제 주문을 했고, 오늘 물건을 받았습니다. 개당 가격은 2,900원. 생각보다 저렴하죠. 보통 카센터 가면 아마 10,000원은 받을걸요? 더 받는 데도 있겠죠. 라이트 교체 작업 같은 경우는 비교적 엄청 쉽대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